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제목은 포도원의 농부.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그 이 곡식에 대해서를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의 농부. 포도원 원지기는 하나님이시여. 그 과수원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그가 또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서로 고국으로 타국으로 가서 오래 있다가 오면서 그때에, 그리고 이 일 년을 이 년을 이렇게 농사를 짓고 나면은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 보니까 어, 땅 많은 사람이 이렇게 타작을 줘요. 그 이제, 이제 그러면은 주면은 그들이 농사를 져서 타작할 때에 그때에 갖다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것처럼 일 년 농사 졌을 때에 농사 진 거를 갖다가 이제 땅 토지세라고 하면서 주죠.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포도원에 만들어 농부들에게 새로 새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고 왔습니다. 이제 세를 다 주고서 이제 오래 있다 왔는데 때가 되매 포도원에 소출이 얼마나 됐나, 이제 포도원 소출을 바쳐라. 그리고서 농부들에게 거기에 종을 보냈습니다. 종을 보냈더니 종을 그때에 종을 몹시 때리고 그를 구타를 했습니다. 안 주려고, 안 주려고 종을 때리고 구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다시 다시 다른 종을 보냈더니 그 몹시 또 때리고 또 더 보태서 능욕까지 했습니다. 또 그래가지고 또 왔어요. 근데 또다시 또 세 번째에 종을 또다시 보냈더니 그 종을 또 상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하게를 했습니다. 또 십삼 절에 포도원의 주인이 이르지 어찌할까? 아, 내 종들을 보내니 저들이 내 종들을 무시하고 때리고 막 그러는구나. 아, 박해를 하고 능욕까지 하고 이게 안 좋구나. 그러면은 내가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리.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지. 그렇게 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혹 그는 존대하리라. 아들을 보내니까 어, 주인님 아드님이세요 이러고 존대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혹시. 그런데 보니까 십사 절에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야, 서로 의논했대. 뭐라고?
야, 저가 상속자야. 주인의 아들이래. 외아들. 그런데 저 외아들을 어떻게 할까? 야, 그러면은 저 외아들이 죽으면은 상속이 우리한테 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사람을 죽이자. 다 유산이 우리 거야. 이러면서 죽이는 것입니다. 포도원의 밖에서 내쫓아 죽이니라. 그런즉 포도원의 주인이 이 사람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를 진멸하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지금 예수님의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종들을 보내고 보낸 것이 선지자들을 모세, 엘리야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앞에 사람들을 말을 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 선지자들을 보냈어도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막 능욕을 하고 막 하고 말도 듣지도 않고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예수님께서 비유를 많이 해주셨죠. 근데 우리가 그 말씀을 기도를 많이 하고 성령이 가까이 있는 사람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터치를 해줘요. 내 속에 성령이 계시다면은 아, 이건 이거야, 이건 저거야 이렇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그들이 보며 이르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을 모퉁이에 버린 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는 떨어지는 자는 깨어 아주 깨어지겠고, 사람 위에서 돌이 떨어진다면요 소리 사람이 박살나요. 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가루로 만들어 흐트러지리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 후에 예수님이 상속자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다 상속자가 된 거야. 이게 말을 해석한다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죽어서 우리 죄사함을 다 예수님 주셨어. 우리 죄가 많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도 될 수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우리가 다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새 사람이 돼서 아, 하나님이 정말 멋진 하나님이셔. 네. 그래서 새 사람이 돼서 나갈 때 어떻게 돼요? 아, 저 사람 보니까 정말 나 예수 믿어야 돼. 이렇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 다시 한 비유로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 울타리를 두루 울타리를 만들고 또 줍자는 구유를 또 파서 망대를 짓고 막 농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농원을 만들었어요. 다 해가지고 좋게 또 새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만들게 멋있게 만들어 놓고 농사를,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딱 만들어 놨어요. 실과를 딸 때에 가까이 가매 그 실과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을 그에게 보냈습니다. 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막 이러네. 막 돌로도 때렸어. 음, 그랬습니다. 음, 보니까 음, 우리가 어떤 사람이 그래요. 돈 있는 사람 돈 자랑 걸지 말해. 그럼 자기 죽는데. 그때 언젠가에 어떤 사람이 일수장사를 했어요. 어, 실제로 제가 그걸 어, 봤습니다. 아니 그 사람 대해서 일수장사를 하는데 일수해 갖고 걷어 갖고 왔는데 그 동생이라고 하면서 데리고 다녔어. 데리고 다녔는데 그 동생이 자기는 돈 한 푼도 없으니까 어, 저 형은 저렇게 많아서 저렇게 그리고 났더니 그거를 다 동생을 믿고 친동생이 아니고 그냥 동생 삼았어요. 그리고 믿고서 그리고 났더니 그날 밤에 그 동생이라는 사람이 스타킹을 얼굴 쓰고서 돈 내놔 그러니까 목소리가 야 너 이럴 수가 있어 그러니까 누군지 알으니까 칼로 찔러 죽었어. 옛날에 한 십몇 년 전, 이십 년 전에 뉴스 나왔어요. 옛날에 오래된 얘기야. 그랬습니다. 그래서 돈 자랑했더니 돈 때문에 죽었대요. 그런데 여기도 지금 주인이 이제 하인도 보냈더니 그 지가 농사를 짓고서 안 주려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후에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가로되 저희가 내 아들을 공경하리라 했거니와 어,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다 죽이고 그의 유업으로 차지하자. 야, 죽이면은 저 상속자가 없으니까 저, 저 상속자가 없으니까 우리가 저거 다 유업을 다 가질 수 있어. 아유, 상속자 없는데 뭐 우리 준 거 그냥 내버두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러면서 포도원 주인은 올 때에 농부들이 어떻게 하겠느냐. 저희가 말하되 이 악한 자들을 때에 실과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 줄이니라. 여러분과 저와 내가 무슨 일 한다면은 거기에서 회사에 다닌다면 회사에서 돈 주죠? 네.
또 이제 이렇게 빌려서 농사 지면은 그 농사 진 거 일 년 해서 갖다 주잖아요. 근데 심보가 틀려 먹은 거야. 지금 여기서는 이 농부, 농사를 지어갖고 주인을 줘야 되는데 안 주잖아, 심보가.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사람은요, 심보가 빠뜨돼요. 제가 저때 어떤 사람 봤더니 세 번을 사업을 해서 망해갖고 거지 됐었대. 세 번. 근데 이제 한 이렇게 한 육십 몇 됐는데 거부가 됐습니다. 근데 사람들 다 그 사람이 예, 그렇게 살지 몰랐겠지. 우리 사람은 살아가면서 굴곡 있다 그래요. 다 이러고 저러고 있다 그래요. 그런데 보니까 사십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 돌에 버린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잃어버린 것들이 있다면은 어떻게 해요? 정말 그걸 찾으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면은 열매를 우리가 가지려면 어떻게 노력을 해야 돼. 뭐든지 갖고 하려면 노력을 해야 돼. 가꾸고 할 때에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했어요. 어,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비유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을 울타리를 이렇게 만들고 또 집틀도 만들고 또 구유 자리도 막 이렇게 하고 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 여기서 세를 준 거야. 말하자면 지금으로 치면 세를 준 거죠. 그럼 세를 줘야 되는데 세를 안 주는 거야. 예, 세를 안 주고 지멋대로 하는 거예요. 그랬습니다. 십이 절에 저희가 예수의 이 비유를 자기들의 가리킴을 말씀인 줄로 알고 잡고자 하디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버려두고 가니라. 지금 예수님한테 이제 이런 이 비유를 말하니까 예수님하고 당할 수는 없죠. 근데 예수님 이제 아, 우리한테 하는 소리구나 그러고서 이제 가는 것입니다. 대제사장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에, 교회에서도 정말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죠. 그런데 그들이 예수를 죽이고자 했습니다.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을 아들인지 몰라서 영적으로 깨있으면 알았겠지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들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게 하려고 그랬대. 아, 하나님 감사하죠. 우리를 구원시키려고 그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어떤 사람 하나님 엄청 무서운 하나님이래. 엄청 사랑이 많은 하나님. 맞아요. 엄청 무서운 하나님도 두고 엄청 사랑이 많은 하나님도 두고 그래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또 어, 음, 그렇죠. 사랑이 많다고 하면은 아 그래 이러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지 않고 또 나는 무슨 하나님 무슨 하나님 이러면 무서워. 어. 아 근데 두 가지 다 있어요. 무섭고 사랑도 많고. 사도행전 삼 장 십오 절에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으로 너희를 보고 아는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하게 낫게 하였고. 여러분이 믿음이 완전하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완전하게 됐으면 좋겠어요. 예, 믿음이 완전해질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오 절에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의 기쁘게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을 얻게 함을 저희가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며 자기 죄를 항상 채운대. 자기도 천국 못 가면서 넘도 천국을 못 가게 막는 것이 누구? 바리새인들. 예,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 그런다는 거예요. 바리새인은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에요. 십일조하고 주일 거룩히 착 차가지고 하나님이 해라 하면은 해라는 대로 막 지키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는 그런 사람은 지옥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이 절에 버린 돌이 집 모퉁이에 의 머릿돌이 되어 이는 여호와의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의 정신이 것이니라. 이 날에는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라. 여호와여 구원하옵나니 이제는 구원이 여호와여 우리가 구원하옵나니 이제는 형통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복을 주옵소서 그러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예수님 복이 있다 이거요. 여호와여 집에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 집에. 예, 우리가 성전에 와서 놀기만 해도 점수로 기도하는 점수가 있대요. 놀기만 해도. 누가 그래요.
왜냐면은 성전에 들어오는 것만 해도 하나님 점수 준대. 예, 그 소리예요. 그래서 성전에 드나들이라 이 소리예요. 이사야 팔 장 십사 절 그가 거룩한 피할 곳이 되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이 될 것이며 예루살렘의 거민에게 한 함정의 올무가 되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인하여 거칠며 거칠며 거칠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걸릴 것이며 잡힐 것이며. 예수를 잘 믿으면요 잘 된다고 누가 그러죠. 근데 예수를 잘 믿어도 자빠질 때가 있고 넘어질 때고 거친 돌이 있어서 부서지고 자빠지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음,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께서 내가 고난을 받았으니 너도 고난을 받으라. 예수님이 그랬어요. 내가 고난 받았으니 너도 받으라. 예수님이. 근데 이제 그 말씀은 더 성장해라. 근데 고난을 많이 받은 사람은요 훌륭한 목사가 돼요. 근데 고난 하나도 없이 목회하는 사람 치고 목회하는 사람 별로 못 봤어요. 어지간히 하다가 다 쓰러지고 그냥 낙오자가 되더라고요.